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복권 등 숫자에 나오는 꿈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질문자의 상황과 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어, 오늘도 한탕주의로 몰두한 삼십오 세 총각입니다.
예.
인생이 별것인가라고 생각하면서 그런 생각을 늘 생각하면서 매주 만 원씩 복권을 사는 복권 총각이라고 할까요?
예, 예.
이런 내가 하는 일이라고는 전기상의 종업원으로 일한 지가 십 년 정도 됐어요.
예, 예.
그런데 비록 복권은 매주 사보았지만 기껏 십만 원 정도 한 번 돈을 번 후에는 거의 꽝입니다.
예, 예.
그런데 어제 새벽에는 숫자가 쓴 것을 보았는데 도무지 무슨 내용인지 몰라 이렇게 토정 꿈 분석 심리 상담사님을 녹화합니다.
예, 예. 꿈 이야기하세요.
예, 꿈에요. 어, 꿈속에서 댕기머리를 닦는 칠십 대로 보이는 할아버지가 저보고는 따라오라면서 높은 언덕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 음. 예.
그런데 할아버지는 손으로 허공에 대고 숫자를 적는 것이었어요.
예.
그래, 너는 복권을 사면 살수록 이렇게 되는 거야 하면서 칠십칠, 육십육, 삼십이 이고 만약 주식을 사면 살수록 이십칠, 삼십일, 팔십일 이라는 알 수 없는 숫자를 적고 사라졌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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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가 꿈이 그래 의뢰를 했습니다.
예, 이건 무슨 뜻이냐 하면은 꿈속에서 주로 우리가 숫자가 나오는 경우가 있죠.
네네.
이 사람 그 전기상회에서 일을 하는데 그 조금 월급도 적고 이렇게 하니까 혹시나 싶어서 복권을 일주일에 한 만 원씩 이런 사는 총각입니다.
네네.
<clears throat> 총각인데 그 복권을 샀지만 좀처럼 그 복권이라는 당첨이 안 되죠. 뭐 기껏 이래가지고 오랜 세월간 이렇게 해봤는데 기껏 십만 원이 기껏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꽝이기 때문에 돈이 뭐 일주일에 만 원 정도만 하더라도 이게 뭐 한 달에 벌 사만 원 아닙니까?
그렇죠. 네네.
일 년에 한 오십만 날리는 거죠.
그렇죠. 예예.
오십만 날리는데 뭐 예를 들어 주식을 만약에 뭐 이렇게 사놔도 그 전혀 뭐 원금 정도라도 주로 뭐 특별한 주식 내놓고는 보장이 되는데 이거는 완전히 날아가 버리는 거잖아요.
음, 음.
좀 한탕주의라는 겁니다.
그렇죠. 예예.
그래서 이제 어떤 꿈속에 이렇게 그 복권을 항상 사고 있는데 이제 꿈속에 하루 보니까 그 칠십 살쯤 되는 댕기머리, 그러니까 좀 도사 같은 사람들은 뭐 댕기머리 하고 있죠.
예예.
그런 뭐 머리는 백발인데 또 댕기머리 하면 또 무슨 여자인지 남자인지 총각인지 모를 정도로 이렇게 하는 그런데 이제 숫자를 공중에 쓰고, 어, 복권을 만약에 사면은 뭐 칠십칠이라든지 육십육이라든지 삼십이 개, 그 다음에 이제 뭐 주식을 사게 되면은 이십칠이라든지 삼십일, 팔십일 이렇게 된다는데, 그럼 우리는 이거를 해몽을 해야 되겠죠.
예. 예, 예. 그렇죠.
칠십칠이라는 주역의 칠 번은 산입니다. 산.
예, 예.
산은 음력 일월이고요. 음력 일월은 주역에서 산이고 막히다는 뜻입니다.
예, 예.
음력 일은 절기로 보면 입춘우수거든요.
예, 예.
입춘우수면 봄이 왔고, 그 팔문에 의하면은 생문이거든요.
예, 예.
그리고 그 동북에서 우리는 일월 달에 보면은 이제 그 우수, 그러니까 봄비가 내리는 그런 철인데, 대동강물도 우리는 우수 때 녹는다죠.
그렇죠.
근데 그때 새싹은 잘 안 틉니다. 왜 안 트느냐면은 그 우리 호박씨라든지 이래 수박씨는 좀 씨앗이 두텁죠.
예. 예, 예.
두텁기 때문에 음력 이월 경칩 때, 그러니까 매화꽃이 필 때쯤 그 씨가 삭이 트지 일월에는 아직 멀었습니다.
아, 예.
그렇기 때문에 그 씨가 삭이 트지 않기 때문에 이것을 두텁기 때문에 아직은 산은 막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햇살이 좀 부족한 거죠.
음.
부족하기 때문에 막히다는 것이지 완전히 뭐 인생을 망친다는 뜻을 생각하시면 안 되고, 칠십칠은 막히는데 또 막힌다는 거죠.
오. 예. 그렇죠.
삭이 틀 때가 멀었다는 것은 너가 아직까지 운수를 받기에는 아직 때가 이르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육십육 번이라는 것은 육은 그 주역 육 번은 물입니다.
음. 예, 예.
음력 십일월 대설 동지 때 있죠.
예, 예.
그때 농사 지을 수 있습니까?
못 지죠.
없습니까? 못 짓죠. 물론 어거지로 뭐 비닐하우스를 하면 몰라도 옛날에 농법을 생각하면 못 짓죠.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물이라는 것은 이 물은 겨울물은 찹죠.
참죠.
찹다는 것은 그 꼭 물이라기보다는 어떤 모든 그 생명이 잉태하지 못하는 시기도 아닙니까?
예. 아, 그렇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곤란하다는 뜻이거든.
아,
그래서 농사 짓는 그 방법을 가지고 주역을 뽑지 않으면 안 되죠. 그래서 물이 두 개라는 것은 아까 산이 두 개면 첩첩산중이라 하듯이 이 물이 두 개면 뭡니까?
예, 예. 예, 예.
얼고 또 얼어가지고 도저히 물로 사용 못하죠.
예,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너는 복권을 사게 되면은 첩첩산중이 되거나 물, 겨울에 물처럼 사용하지 못한다. 너가 아무리 사봤자 그거는 돈이 안 된다. 재물이 안 된다.
아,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이 번이라고 또 공중에 썼는데, 삼십이 번이라는 건 삼은 불이라는 뜻입니다.
예, 예.
태양.
예, 예.
이 번은 저수지거든요.
예, 예.
저수지 연못인데, 연못이라는 것은 음력 팔월에 가을 들판을 주역 이 번 궤거든요.
예, 예.
가을 들판에 우리가 그 추석 때쯤 되면 벼가 익죠.
예, 예.
익고 있는데 햇빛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음,
그 햇빛이 있을 때는 뭐 물이, 그러니까 비가 와도 안 되고 햇빛이 너무 있어도 안 되고, 그때는 오히려 바람이, 가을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줘 가지고 있죠.
예, 예. 음, 예, 예.
건조시켜 줘야 되죠.
음,
그 우리가 보면 그 옛날에 술을 하기 위해서 술밥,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살을 이렇게 찌잖아요.
네네.
쪄가지고 마당에 이렇게 널어 놓으면은 바람이 산들산들 불어줘야만이 이렇게 그 조금 정발이 돼야만이 좀 약간 달게 되거든요.
음. 네네.
밥도 우리가 보면은 그 밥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스팀이 나가버려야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이걸 정발을 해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여름에 뭐 어떤 그 장마라든지 태풍이 지나야만이 그 살이 좀 야물거든요.
음. 예.
마찬가지로 이 사람은 그러니까 한마디로 시기가 맞지 않는 자기 운세로서는 복, 복권이 안 맞고, 그 주식을 하게 되면 여기는 뭐 이십칠, 삼십일, 팔십일이라는데 이십칠이라는 것은, 이라는 것은 그 연못이고 가을 들판이죠.
음. 예, 예.
밑에는 그 칠은 산입니다.
예, 예.
산은 아까 씨앗이 그 조금 삭이 안 텄다 했잖아요.
그렇죠.
씨앗이 삭이 안 텄는데 음력 팔월 달에 보면 벼가 익었잖아요.
예, 예.
밑에 씨앗이라는 것은 뿌리로 봐야 되겠죠.
예, 예.
뿌리가 자꾸 이제는 그 익을 때 됐는데 번창하면 안 되잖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그 약간 씨앗이 삭이 안 터도 관계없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때 맞춰 가지고 그 물을 빼주는 그런 상태죠.
음. 예.
우리는 물이 있어야 발화를 하기 때문에 그 음력 팔월 달쯤 되면은 추수를 하기 일보 직전인데, 이때 물을 대준다든지 햇빛이 있는 것이 안 좋기 때문에 밑에 산이라는 것은 씨앗이 아직 삭이 안 튼다. 그러니까 뿌리의 작용이 중지돼가 있기 때문에 그 추수할 시기를 기다리고 있는 면에서는 좋죠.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삼십일 번 계락 했는데 삼은 불이고 태양입니다.
예, 예.
일이라는 것은 왕이고 뭐 사장, 아버지 뭐 이런 건데, 왕이라는 것은 하늘로 이야기하면 되는데, 하늘이라는 것은 뭡니까? 어, 음력 시월 달이 주역 일 번인데 그때는 조금 입동소서리가 춥죠.
그렇죠.
아주 춥습니다. 춥다는 것은 그 계절로 봐는 춥지만은 왕의 임의, 그러니까 왕은 세금을 거둡니까 안 거둡니까?
거두죠.
그러니까 위에는 왕 위에 그 햇빛이 온다는 것은 왕이 보통 성격이 조금 괴팍스럽고 조금 그 군림하기를 좋아하고 명령을 내리기 좋아하잖아요.
음. 네네.
근데 위에 햇빛이 오면 어떻습니까? 차가운 마음이 녹아요, 안 녹아요?
녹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 자기 어떤 주식을 이렇게 사면은 어떻습니까?
아.
자꾸 성장하는 주식을 사고, 밑에는 왕은 세금 거두니까, 세금 거둔다는 것은 오랜 시간이 되면 삼성전자 같으면 이천삼십 년 같으면 뭐 비메모리 반도체 같으면 이것이 세계 일 위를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예, 예. 어. 예, 예.
뭐 그때쯤 되면 사기 튼다든지 뭐 예를 들어 그런 내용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팔십일 번 계는 주역에서 육십사 개 중에 제일 좋은 개거든요.
그렇죠.
팔이라는 것은 그 땅이고 그 일 번은 하늘이거든요.
네네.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은 뭐 일반 해석은 뭐 땅을 엄마라고 치고 하늘을 아버지를 해가 어, 아버지가 엄마를 이렇게 받들어 공경해주고 이렇게 하면 집안이 편하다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은, 팔월은 그러니까 어, 주역 팔 번은 그 음력 칠월 입추 처서 있죠.
어. 네네.
가을이 왔기 때문에 더위가 물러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런데 밑에 이제는 그 어떤 하늘, 하늘이라는 것은 왕이고, 그렇다는 것은 세금을 거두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 그때는 음력 입추 처서 좀 되면 뭐 벼가 꽃이 피고 열매 맺죠.
예. 네네.
열매가 맺으면은 그 저 세금 거둔 사람 저 아래에 있다는 자체는 너가 풍년이 되면 내가 뭐 알아서 이렇게 거두고 하지, 지금 뭐 당장 너를 이렇게 아주 그 성질 급하게 해서 미리 내놓으라든지 현물 조사를 한다든지 그런 걸 하지 않, 간섭을 하지 않겠다는 뜻이거든요.
네네. 아,
그럼 우리는 뭐 요즘 같으면 소상공인이라든지 우리는 중소기업이라든지 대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정부에서 자꾸 세금을 많이 거둘라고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불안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세금을 낮춰줘야 되는데 장사가 안 될 때는 뭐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똑같이 취급한다든지 했었는데 불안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여기는 세금을 거두는 그 어떤 하늘이라든지 왕, 아버지, 사장 그런 사람 밑에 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음,
정부에서 조금 약간 그거를 참, 참작을 해서 조금 자기 자신을 낮춰주는 거죠. 그래서
음, 그러면 이제 이 꿈이 쉽게 말해서 이렇게 제가 이제 복권을 이렇게 하루에 네 번, 다섯 번을 사는데 이거를 일주일에요.
하루가 아니고 일주일 아니고요. 예.
그렇게 이제 그렇게 습관적으로 오천 원씩 투자를 해가 샀는데 주, 어, 어, 복권은 하지 말고 주식을 투자하면 돈이 된다는 그런 꿈으로 풀이해야 되겠네요.
예, 예, 마, 마찬가지입니다. 그 무슨 뜻이냐 하면은, 이제 복권은 횡재만 기다리고 있고, 주식을 하게 되면은 경제 공부를 해서 이것이 우리는 무조건 또 사기보다는 공부를 하게 되면은 좋다.
아, 네네. 예. 네네.
아까 근데 아까 칠십 세 댕기머리잖아요.
아, 네네네.
댕기머리라 그러면 머리를 묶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머리를 묶는 건 어, 너의 그 머리를 조금 약간 그 분산된 머리를 좀 정리를 하라는 뜻도 되겠죠.
아, 아, 그러니까 좀 머리를 좀, 저, 지혜를 짜가지고 공부도 좀 해가면서 그런 낭비를 하지 마라.
예, 예.
그런 의미네요.
예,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잘 알으셨죠? 예, 실천하십시오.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